레디 액션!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는 해피 오누이입니다. 오늘은 쥬씨 비타민을 해보겠습니다. 쥬시비타민 예전에 했는데요. 이건 또 새로 나왔네요. 복숭아 맛이야? 바나나 맛이에요. 이 두 개 섞으면 오렌지 맛이 된대요. 신기하죠? 근데요, 저는 이 로봇 그림이 나오면 좋겠어요. 여기 보면 또 도장이 여러 개네요. 과연 나올까요? 제발요. 또 나올까요? 아, 제가 왜 모자를 썼냐면요. 밑에 보세요. 여기 모자를 썼길래 저도 모자를 썼어요. 이 그림은 뭐냐면요, 어떻게 비타민을 만드는지 그려져 있어요. 첫 번째 그림은요, 조물락조물락 토마토 냉장고에 넣는다. 그 다음에 통에 넣는다. 스티커를 붙이고 저 계속 딸꾹질이 나와요. 놀래켜주세요. 또 안 돼. 그래서 안 되겠어요. 숨을 참아볼까요? 아, 그냥 해보세요. 또 봉지가 무슨 색깔일까요? 주황색이네요. 표지 한번 볼까요? 저 복숭아 맛, 바나나 맛도 만들어보고 두 개 섞어서 오렌지 맛도 만들어볼게요. 자, 한번 뜯어볼까요? Give me a scissors. 싹둑 잘라볼게요. 짠! 와, 예쁜 스티커에 스티커 예뻐요. 내용물 알아보겠습니다. 스티커 바나나가요? 복숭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복숭아예요. 요즘 복숭아가 안 나와서 슬퍼. 비닐팩 2장. 띠용. 또예요. 위험수인가봐요. 비타민 통, 비타민 뚜껑, 마지막고요. 가스템프 판. 뭐가 나올지 궁금하다. 제발, 제발, 제발 로봇, 로봇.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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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저는 이게 나왔어요. 자, 해보겠습니다. 먼저 이걸 뜯어주겠습니다. 도전. 전 욕심이 세네. 이거는 이렇게 끼워서 팍! 이거 두 개 짰지? 자, 그 다음에 할게요. 스푼.
끼워줄까요? 짜잔! 복숭아 과일을 비닐봉지에 넣어줄게요. 제가 다시 손을 깨끗하게 씻고 왔어요. 여러분도 깨끗이 씻고 하세요. 복숭아 맛부터 넣어줄게요. 제가 너무 좋아하는 게 한번 부어볼까요? 색깔도 예쁘네요. 자, 다 넣었습니다. 이제 물 부어주겠습니다. 물은 작은 스푼으로요. 큰 스푼으로 하면 안 되고요. 그러면 더 많이 떠져요. 우리는 조금만 떠야 돼요. 쪼물락쪼물락 해줄게요. 골고루 과일을 적셔야 돼요. 자, 이건 됐고요. 이번엔 바나나 과일 부어볼게요. 방법은 똑같아요. 그것도 작은 스푼으로요. 비닐 옮겨줄게요. 오, 바나나 냄새예요. 자, 이제 부어줄게요. 색깔이 노란색이 맞네요. 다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작은 스푼 한번 넣어줄게요. 자, 쪼물락쪼물락 해줄게요. 자, 다 됐습니다. 틀에 한번 부어볼게요. 우선 섞이지 않게 조심해서 부어요. 왼쪽엔 바나나 가루 넣고요. 이제 복숭아. 자, 이제 틀에 찍어볼까요? 자, 바나나 먼저 만들어볼게요. 눌러볼게요. 완성! 자, 이제 핑크색 복숭아맛 비타민C를 만들어볼게요. 복숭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복숭아다. 찍어볼게요. 꾹. 제발 예쁘게 나와. 이상하게 나오지 말고 아까처럼 나와요. 아, 성공했다. 자, 이제 두 개를 다 섞어서 해볼게요. 너무 예쁘게 만들어지네요. 이제 두 개를 다 섞어보자. 그냥 오렌지 맛이 된대요. 자, 이제 꾹 눌러주겠습니다. 자, 제발, 제발. 할까요? 와! 또 성공! 이제 두 개 다 섞어서 해보자요. 자, 이제 두 개. 이거 여기 옮기고, 자, 두 개 섞어볼게요. 섞어서 이제 만들어볼게요. 왜냐하면 주황색 가루를 만들려고요.
섞어도 예쁘죠? 자, 이제 찍어볼게요. 제발 오렌지 맛이 되어야 돼. 자, 헛! 헛! 우와, 섞여도 예쁘네요. 더 만들어볼게요. 어디에 놓을까? 됐다, 됐다. 성공! 와, 많이 만들었죠? 이제 이 통에 담아볼게요. 안 부서지게 살살 잡아줘요. 하나, 둘, 보자. 색도 넣고 가득 채울게요. 이제 뚜껑이 닫아볼까요? 조금만 더 넣어도 되겠네요. 한 개 더 넣어볼까요? 자, 이제 닫아볼게요. 와, 아! 여기에 스티커를 붙여줘요. 이제 비타민통을 다 담았으니 스티커를 붙여드릴게요. 여기 앞에다가요. 예쁘게 꾸며봐요. 난 이 글자부터 할 거야. 나는 복숭아가 나을 건데. 복숭아도 붙이고요. 이제 붙이고. 자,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스티커도 다 꼽아줬으니까 뭐가 나왔을까요? 시식 타임! 이제 한번 먹어볼게요. 자, 무슨 맛일까요? 오렌지, 진짜 오렌지 맛이 나요. 비타민C가 들어인지 새콤해. 새콤달콤 맛있는 맛이네요. 오늘은 쥬씨 비타민을 만들어봤습니다. 전에도 만들어봤지만 이렇게 비타민 통에 담으니까 정말 재밌네요. 스티커 붙이는 것도 좋았고요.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쥬씨 비타민 맛있어요. 구독 꾹, 좋아요 꾹꾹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Happy Onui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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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